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군주온라인 시즌투 무자본 창술가편 레벨 백칠십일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후원 컨텐츠 되겠습니다. 빠밤. 자, 무슨 얘기인지 한번 어, 잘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이제 개성마을에 소속이 되어 있지만은 누구나 자기 마을을 갖고 싶은, 혹은 자기만의 마을을 소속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을 거예요. 그죠? 자기 땅, 자기 나라. 아, 그런 개념으로. 예. 자, 조만간 명장마을 건립이 완공이 될 것입니다. 조만간이라고 하는 표현은 좀 그렇고요. 아, 우리 게임사랑님이 일단은 진행을 해주고 계시는데 돈을 모으고 계시, 계주세요. 명장마을을, 마을을 하나 만들려면 한 최소한 십 조는 어, 필요하고 많게는 이십 조가 필요하다고 하셨거든요, 게임사랑님께서. 근데 게임사랑님이 혼자서 돈을 모으시기는 너무 힘듭니다. 해서 여러분들 도와주실 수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도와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뭐 자금적인 부분이라든지 도와주시면요, 명장마을이 생성이 되고 명장 팬분들이 더욱더 이제 유입이 많이 돼서 군주 온라인이 또 활성화되고, 또 마을의 제가 어 쉽게 이렇게 어 명장마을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기능들을 손쉽게 더 깊숙하게 어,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혹시라도 도움이 가능하신 분들은 어, 여러분들 신한은행으로 <laughs> 농담이고요. 어, 좀 보실 때 한번, 예, 귓말 한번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귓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켜놓고 다른 작업하거나 일이 있을 때가 있어요. 예, 그럴 때는 여러분들 정말 상식적으로 아, 그냥 바쁘신가 보구나, 잠깐 잠수신가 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레벨 오, 레벨 몇, 뭐 초보자분들이 하는 행동이 거의 이래요. 딱 시작했어. 어, 좀 재밌어. 하다가 물어봐. 바로 답이 안 되면은 바로 나갑니다. 접어. 끝. 이거예요. 이거 뭡니까 이게. 여러분들 잠깐 뭐 막히면은 여러분들 저한테도 물어보는 것도 좋지만 명장TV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그거 좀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후원 컨텐츠. 자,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제 이 영상을 유튜브로 보시고 어 이제 알게 되실 분들, 어 이제 어 저 이제 군주 온라인에서 보게 되면은 한 푼 두 푼씩 이제 정말 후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름들 다 꼭 기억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